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오늘 우리에게 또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방 풍습에 대한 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이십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예, 오늘 본문은 이방인의 풍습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본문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세상 문화, 세상 문화와 세상의 풍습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라는 거겠죠. 여러분들은 세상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한때 세상 문화가 무조건 나쁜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경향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예가 티비겠죠. 티비가 처음 나왔을 때는 티비에 대해서 악마의 상자, 바보 상자라고 불렀어요. 특별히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 어, 티비가 그때는 흔하지 않았었는데 이제 티비가 다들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주일날 오전 아홉 시에 꼭 마-, 어린이 만화 영화를 해요. 너무 재밌는 만화 영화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것들을 보면서 교회 안 나오니까 봐라 저게 악마의 도구다 라고 이야기했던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은 티비를 악마의 도구라고 악마의 상자라고 부르진 않죠. 기독교 티비가 있고 또 부득이한 사정으로 교회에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티비로 예배도 드리고, 그러니까 티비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유익이 되도록, 어, 도움을 되는 경우들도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티비는 악마의 상자라기보다는 가치 중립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건 뭐냐면 세상 문화의 특징이기도 해요. 이 세상 문화를 바라, 세상 문화는 항상 뭐예요? 창조와 동시에 타락의 산물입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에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그 선하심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에는 나쁜 점이 있는 거죠. 모든 것이 타락했어요. 완전히 좋은 것, 선한 것은 없어요. 그렇담에도 불구하고 이 선이 완전히 사라졌냐? 그러지도 않아요. 정말 이 선이 완전히 사라졌다면 그곳은 지옥이에요. 그래서 이 선과 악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래서 세상 문화도 마찬가지예요. 창조와 타락의 산물이. 예를 들어 세상 음악도 마찬가지죠. 우리 찬양 말고 세상 음악도 정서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이 주는 것도 있지만 악영향을 미치는 것도 많죠. 그래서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상 음악, 한때는 그래서 세상 음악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인들은 가스펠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기독교인들도 세상 음악을 만들어야죠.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선한 영향도 미쳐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모든 분야가 마찬가지.
심지어 예전에 그런 얘기도 있었죠. 어, 맥주회사에 그리스도인 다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것도 그리스도인이 가야죠. 가서 그곳에 해야 될 좋은 일들을 해야죠. 선한 영향을 미쳐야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세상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걸 보게 돼요. 오늘도 그러죠. 무당을 살려두지 말고 반드시 죽이고 멸하고, 이렇게 세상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하는데, 이방 풍습에 대해 단호하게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이방 풍습이 전부 다 이방 종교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섬기는 이방 종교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 문화 자체, 때로는 아까 얘기했던 티비 같은 경우는 중립적이에요. 가치 중립적. 그 중요한 건 이런 풍습 자체가 아니라 뭐예요? 그 풍습 이면에 숨겨져 있는 종교적인 배경 때문에 이방 종교에 대해서 너희가 어, 확실히 확고한 태도를 취해라. 그래서 이런 문화에 대해서, 풍습에 대해서 단호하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배경들을 좀 알아야 돼요. 그런데 첫 번째로 이방 풍습 중에서 뭘 이야기했냐면, 너는 뭘 하지 말라고요? 무당을 살려주지 말라. 무당은 뭘 하는 사람들이냐면 보통은 점을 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점치는 사람을 살려두지 말라. 다르게 말하면 점치는 행위에 대해서 경고한 거예요. 무당을 죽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가 점을 치지 말고 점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럼 왜 점치지 마는 것, 점치는 것에 대해 이렇게 경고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결국 점을 친다는 건 뭐예요? 이방신의 능력에 의지해서 미래를, 의 일을 알아내는 거죠. 이방신을 섬기고 그들을 의 능력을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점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가 정말 이방신들을 섬기고 그들을 의지해서 미래를 그들에게 맡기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이렇게 점치는 행위와 무관한가요? 사실 그렇죠. 우리 사회 같은 경우에는 뭐 과거에는 점을 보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토종 비결도 보고 뭐 이런 것들 많이 봤는데 요즘은 과거에 비해서는 이런 점치는 행위가 많이 줄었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젊은이 사이에서 타로나 뭐 이런 것도 유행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 정말 누군가 그렇게 썼더라고요. 점이라는 산업이 정말 인류가 최초로 만든 산업이고 영원히 망하지 않을 산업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참 맞죠? 일리가 있다 생각했어요. 그럼 왜 우리가 점을 칠까요? 이 점치는 이유의 근본은 뭐냐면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에요. 점치러 여러분 보통 언제 가요? 보통 전, 연초에 가든가 아니면 애들 중요한 시험이 있거나 그럴 때 될지 안 될지 알아보려고 잘 되게 해달라고 빌려고 가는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라는. 결국에 이 점을 치는 이유는 뭐냐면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 때문이고, 그럼 다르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결국에 점치지 말라는 건 뭐냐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을 보이냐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지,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다른 무엇인가 힘을 빌려서 미래에 대해서 정말 불안감과 염려를 없애려고 하는지. 여러분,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여러분, 정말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염려와 불안이 찾아올 때 그때 정말 하나님 앞에 맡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사실 이런 질문에 자신 있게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지, 뭐 말할 수 있으면 감사하죠. 근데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우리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바울 역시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정말 생활의 염려, 불안이 늘 찾아왔어요. 그렇겠죠. 바울은 이 편지를 어디였습니까? 감옥에 갇혔어요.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감옥에 갇힌 사람이 염려가 불안이 없겠습니까? 있죠. 그리고 곳곳에서 정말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에 대해서 어려움들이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내가 그들을 도와야 되는데 지금 갇혀있어요. 얼마나 염려와 걱정이 많겠어요. 그런데 우리 염려와 걱정하지 말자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정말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기도할 수 있지 않냐. 그분께 맡기자는 거예요. 그분께 맡기면 그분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특별히 그분은 어떤 분이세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의 사고를 뛰어넘는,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그분이 우리를 도우실 거란 거예요. 여러분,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토스카니니라는 어, 지휘자가 있어요. 이 지휘자 같은 게 원래 첼리스트인데 나중에 세계적인 지휘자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불멸의 음악을 탄생시킨 지휘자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물었어요. 어떻게 당신은 이렇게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까? 그랬더니 이 토스카니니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의 나쁜 시력이 나를 명지휘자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이 원래 가난한 재단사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워낙 집이 가난하고 막 정신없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에 대한 사랑조차 제대로 못 받았어요. 그렇게 어렵게 태어났죠. 자랐죠. 그런데도 첼로를 굉장히 잘 연주를 했어요. 그래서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장학금을 받아서 이렇게 첼리스트로 이렇게 성공을 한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첼리스트가 됐는데 눈이 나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시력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했냐? 악보를 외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연주하는 것만 외우면 안 되잖아요. 오케스트라, 다른 사람 악보까지 다 외워야 돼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다른 사람의 음을 들으면서 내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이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날 지휘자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누군가 지휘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토스카니니가 다른 사람의 악보를 다 외웠잖아요. 악보를 다 외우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 것까지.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지휘를 맡겼고 그게 계기가 되어갖고 지휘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의 나쁜 시력이 나를 명지휘자로 만들었다. 시력이 나빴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남들처럼 보고하지 못하니까. 정말 아, 난 왜 눈이 안 좋을까? 이런 원망도 들지 않았겠어요. 다른 사람 다 편하게 하는데 그 외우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서 뭘 하고 있었던 거예요? 명지휘자로 빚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가 들 때가 있죠. 왜 사람들이 점을 칩니까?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분은 우리의 지혜보다 크신 분이세요. 우리의 능력보다 크신 분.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얼마나 불안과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그래서 우리 아침 묵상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침마다 기도하고 묵상하고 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거예요. 그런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어, 또 기도하고 오늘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